불 끄고 할까요? 오케이. 아! 아! 야, 너무 무서워. 나 오늘 잠 못 잔다 진짜로. 뒤에 뭐 보인다고 어그로 끄시는 분 절대 안 통합니다. 어... 아, 아, 못하겠어.
라고 할 뻔,
아, 나 어떻게 나가 밖에. 아,
準備しないと。
아, 왜 또 귀찮게 왜 옷 갈아입고 왜 밥까지 먹는 거야? 아, 진짜. 오, 오, 오! 놀래키지 마라 진짜. 아, 진짜. 아, 근데 나 이런 거 안 무서워. 그냥 뭐 길인데 주인공의 그 감정에 이입해보면 지금 그냥 이어폰 끼고 그냥 평소에 가던 길 그냥 응, 알바하러 가. 뒤에 없어요.
谢谢。
뒤에 뒤에 나와. 나와.
后面什 么都没有呢。
뒤에 나와. 뒤에 나와. 나와. 나와.
谢谢教练三二五的飞机。
뒤에 없어요. 뒤에 없어요. 아, 나 알바 시간 늦었는데. 아, 아 점장님한테 닦이겠다. 누구 계시네.
消退一下，
점장님이신가? 어, 아슬아슬하게 지각 안 하셨군요.
谢谢。
예? 아니요. 최근에 누군가가 방금 넘어오신 다리 위에서 뛰어내렸다고 해서요. 다리가 뒤엉킨 남자가 길거리를 걷는 걸 어떤 할머니가 목격했지 뭐예요.
라고 할 뻔.
신기하네. 아유, 칼퇴근하는 거 봐봐. 칼퇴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퇴근하고 싶다. 오, 오, 왔다. 오, 오! 뭐야, 뭐야! 야, 아무도 없는데 문 열려! 아, 나... 씨씨티비 보자고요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봐! 어, 뭐야? 어, 손님 왔는데? 제 택배가 왔네요. 아, 택배로 온 게 비디오구나. 비디오가 와, 왔다는 거는 이 비디오를 안 보면 진행을 안 시켜. 오! 오! 뭐야 이게? 길이 어디였지? 뭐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아. 안녕하십니까. 문들이 자기 멋대로 움직인다고 하셨다면서요. 네, 자동문 센서를 확인했는데 와이어가 느슨해졌다는. 이 세상에 유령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아요. 아오! 아오! 그냥 제발 나 잘라줘 제발. 안해 알바. 안해. 안해.
哎都，
안 할 거야. 안해.
哎都。
야, 손님 왔어 손님 왔어. 맥주 다섯 캔이랑 담배 하나 좀 갖다 줘요. 가져와 이씨. 진짜 맥주로 한 대만 때리고 싶다. 아, 근데 누구 또 왔어. 아.
누구야? 제발요, 귀신 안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요.
哎呀，
나 귀신 나오면 컴퓨터 끌 거야 진짜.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오, 오, 씨. 손님 왔다, 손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빈이라뇨. <laughs>
他很像冰选手吗？
피오라 잘하시게 생기셨네. 야, 야, 뭐야, 점장 없어. 아니, 뭐 무인 편의점이야 뭐야 여기. 나 혼자 출근해야 돼? 말이 돼? 아, 진짜 너, 너 뒤 까꿍 이러고 있네. 아, 아, 이제 또 게임이 나한테 씨씨티비를 보라고 하는 것 같아. 보기 싫어요. 아무것도 없는데요? 폴리스 라인 찍혔다고요? 아! 살려줘! 살려줘! <laughs> 야!
拜托救救我！
<laughs> 문이 안 열려! 아! 누구 들어왔는데?
谁进来了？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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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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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귀신! 여자 귀신! 야, 나와! 맞짱 뜨자! 나와! 나와!
打一架！
나와! 나와! 어, 어, 어. 부적 들고 가면 안전해. 여기를 들어가. 야! 오! 도망가! 도망가! 이 무기를 뭔가 써야 될 것 같은데.
열쇠를 왜 줬지? 아, 거기 들어가라고? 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?
我说进来吧。
아우, 모르겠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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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어. 야, 뭐야? 야, 시체 있어, 시체.
这 是什么呀？
야, 점장 아니야, 이거? 매니저님. 어허허, 어허, 어, 어, 노노노노노노, 노노노노노노, 잘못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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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. 아, 아, 야, 시체가 남았어. 어,
这个尸体怎么看我了？
아, 야, 시체가 남았어.
尸体看我了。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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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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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악몽이었네. 다 꿈이었겠지? 점장이 죽었는데 어떻게 출근을 해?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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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소리. 뭐야. 아. 아! 가자! 어? 왜, 왜 확실하, 확실하다라고 물어보는 거지, 나한테? 너 진짜 이거 볼 거야? 너 진짜 이거 보면 죽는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뭔가 나한테 말하는 것 같은데. 어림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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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